여전히 밥그릇을 <laughs> 물고 있죠. 예, 즐거운 밥그릇을 물고 있다. 자, 앞에 카드와 뒤에 카드의 다른 점은, 이거는 내가 밥을 먹고 싶어. 이게 사료잖아. 밥을 먹고 싶은데 상황이 막 마음에 안 들어서 화가 나 있는 거고, 이제 엄마한테 진짜 이제 바라는 거, 원하는 거는 뭐냐면, 아, 나 편안하게 밥을 먹고 싶다. <laughs> 이런 거죠. 예. 이 밥그릇 카드가 몇 개 있어요, 펫타로에서는. 그래서 이렇게 사료를 주시거나 또는 이렇게 간식을 주실 때, 이렇게 밥그릇 카드가 나왔을 때, 예, 웃고 있는 카드가 나와야지 편안한 상태에서 먹을 수 있다. 위아래 뼈다귀, 예, 뼈 있고, 보통 21번 카드는 일반적인 클래식 카드에서 The World라고 굉장히 어떤 완벽한 상태일 때 나오죠. 예, 우리 강아지가 지금 좀 이렇게 불편하지만 완벽한 상태에서 밥을 먹고 싶다. 이렇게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거예요. 예. 처음으로 지금 이렇게 라이브를 켜봐요. 예. 처음으로 켜보는데 레브라도 카드를 가지고 그냥 펼쳤을 때도 상황이 나온다는 거예요. 이렇게 잘 생각하셔야 돼요. 지금 이런 밥그릇에 밥그릇이 나왔고 밥그릇이 나오는 카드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. 예. 이것은 비단 이제 제가 타로를 오래 했기 때문만은 아니고, 그거 이상으로 봤을 때 보호자님들께서 이 펫타로를 잘 공부를 만약에 좀 하신다 하면 내 강아지 아니면 내 반려묘 아니면 뭐 다양한 우리 반려 친구들의 마음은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.